이런 거 나오면 항상 그 얘기 나오잖아요. 아칼리 대 렉사이에서 아칼리가 그냥 유리한가요? 근데 그건 난 모르겠어. 그럼 아칼리가 그냥 좋은가? 근데 그 부분은 티원이 짠 조합의 힘이라고 봅니다. 아칼리가 좋아하는 난전이나 후진입을 할 때 먼저 길을 열어준 애들이 필요하잖아요. 녹턴이 불을 끄는 순간 녹턴이 어그로를 다 먹잖아. 시너지가 난다고 봐야 돼. 어떤 일종의 그 조합 컨셉에 있어서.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는 케리아의 바드 같은 경우도 난전 유도하긴 좋죠. 그러니까 요게 이어지니까 아칼리가 괜찮은 거지, 아칼리가 그냥 완전 사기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. 도란이 너무 잘해서 그렇게 보일 수는 있는데 그런 건 어디까지나 좀 선수의 보정치가 들어간다는 거야. 물론 아칼리는 앞으로 더, 자- 더 많이 나올 거예요. 이게 총검이 꽤 좋아서. 근데 이제 다만 여러분이 궁금하실 만한 렉사이가 그래서 그냥 아칼리한테 먹히는 픽인 거고, 아칼리 대 렉사이가 뭐 아칼리가 무조건 좋은 거냐, 요건 아닌 것 같다는 거죠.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티원 특유의 이런 이런 난전을 좋아하는 조합 구성을 잘한 거고, 도란이라는 선수의 어떤 아칼리, 그러니까 도란이 그리고 선수 역사를 봐도 아칼리를 잘했고 좋아했어요. 그래서 아마 이렇게 그냥 좀 임기응변 느낌으로 꺼내도 잘했던 것 같아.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경험치라는 게 있으니까. 그냥 제일 좋았던 건 결국 도란의 그 아칼리 합류턴이죠. 여기 교전 유도가 진짜 좋았던 게, 그러니까 이건 뭔가 좀 거대한 확신 같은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직전 타이밍 보면은 무난하게 양쪽 top이 라인전을 하는 구도에서 렉사이 같은 경우는 아칼리랑 오리아나 둘 모두에게 효율적이니까 주문 포식자를 들고 라인전을 하고 있고, 도란은 지금 총검을 사서 올라가는 턴이야. 그리고 녹턴은 마공학판이 나왔어. 그럼 이 상황에서 교전이 일어나잖아요. 아칼리의 기대치가 훨씬 높을 수밖에 없어요. 그걸 믿고 오너가 들이대는 거야. 그러면서 뒤에 바드랑 십일호 다 붙인 거죠. 여기에 그리고 오너한테 너무 많은 게 빠져요. 기창도 빠졌지, 밧줄도 빠졌지. 근데 오너가 지금 잡혔냐? 안 잡혔잖아. 그 상태에서 불 끄고 억지로 교전 유도하는데 여기서 심지어 대격변이 녹턴궁에 흡수돼 버려요. 이렇게 되면 지금 오너 하나 잡는데 몇 개를 쓴 거야. 아지르가 앞돌진을 박았기 때문에 아지르 스킬도 황제 진영 빼고 다 빠졌고, 자르반 스킬도 다 빠졌고, 노틸 같은 경우도 당연히 닷줄은 중요합니다. 근데 그 상황에서 컨디션 관리가 안 돼서 노틸이 터졌어요. 녹턴의 판단 하나로 게임이 여기서 박살난 거야. 근데 녹턴이 그 판단을 내린 근거는 우리 쪽 아칼리가 합류할 수 있다라는 확실한 근거가 있었고, 합류했을 때 아칼리 value가 엄청나다라는 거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거고, 여기서 이제 조합이 그냥 뻥 하고 개화를 한 거죠. 진짜 이거 하나야 그냥. 도란의 아칼리의 합류 타이밍과 그리고 그걸 믿은 오너의 판단.